Willkommen! Welcome! Hey 루즈벤, 잘 지냈어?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. 괜찮아, 난 서운하지도 않아. 그냥 그 이상한 거 날 들고 날 그냥 잘 보기만 해, 알았지? 카르밀라, 새 파트너 누구? 누구? 루시, 루시, 맞으면 동그라미, 틀리면 그대로 물구나무 서봐. 또 대답을 안 해. 루시, 오케이, welcome. 에드워드, 일라이, 뭐 기분 좋은 일 있었어? 없었어. 기분 좋은 일 있었어? 기분 좋은 일 있다고 하지만 표정은 너무 안 좋아. 내가 아까 말했지만 그 밸런스 내가 다시 맞춰줄게. 똑바로 보고 있어. Let's start. Costume이 멋지다. 보름달 아래 열리는 문샤이닝 파티. 피 구하기도 힘들고 사냥도 힘들지. 나쁜 피, 맛없는 피, 먹다 남아 버리기 아까운 피를 칵테일 해주는 문 샤이너. Moon shining, moon shining, shining moon shining. 오늘의 칵테일 Bloody Moonlight, 묵은 피와 신선한 피 오 대일. 병든 피와 건강한 피 삼 대일 on the rock. Moon shining, moon shining. 수상한 피 한 잔, 부패한 피 한 잔, 그래도 피 한 잔, 생명의 피 한 잔. Shining moon shining. 오늘의 칵테일 Bloody Moonlight, 피 한 잔과 교환하는 love story. 피 한 잔과 교환하는 Charleston on the rock. Moon shining, moon shining. 비밀의 숲에서 비밀의 술 한 잔, 초록빛 숲에서 새빨간 술 한 잔. Shining moon shining. 달빛 아래 모여드는 피에 졸인 방랑자들, 보름달이 떠오르면 목마름이 타오른다. 저 달 속에 차오르는 향기로운 새빨간 피, 더는 견딜 수가 없는 목마름이 차오른다. Moon shining, moon shining. 비밀의 숲에서 비밀의 술 한 잔, 초록빛 숲에서 새빨간 술 한 잔. Shining moon shining.